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봉태 브라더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순간 오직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선포하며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성령 충만 속에서 하늘의 영역과 지력과 체력과 인력과 경제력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자신과의 싸움에 승리하며 학업과의 전쟁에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봉태 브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고백하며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누리며 음부의 권세와의 전쟁에 승리하며 천국 열쇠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자신과 자신의 한계와 순간순간 밀려오는 무력감과 무능함과 자신의 한계를 넘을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